자, 오늘부터 예레미야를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도 상당히 분량이 많은 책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사야와 마찬가지로 대예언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신 이사야 다음에 이 예레미야가 나오는데, 이사야하고 예레미야는 한 100여 년 이상 차이가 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BC 한 700년 전에 활동을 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예레미야는 그 이후에 한 100년에서 120년 정도 지나고 나서 활동했던 선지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높이신다 하는 그런 이름의 의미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높이신다. 근데 이 이름과 좀 맞지 않는 그의 삶에 보면 그의 삶은 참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낮아진 아주 비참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삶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의 삶과는 좀 다르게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높이신다. 이런 것을 보면은 세상의 높임과 하나님의 높임이 다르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예레미야라고는 사람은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제사장의 아들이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기는 BC 한 627년 정도. 오늘 2절에 보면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부르신 때가 요시야가 통치한 지 13년. 이 요시야라고 하는 임금은 이스라엘의 16번째 임금입니다. 요시야라고 하는 임금이 개혁을 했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요시야가 왕위에 올라서 13년 정도 다스렸을 때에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게 되는데, 그 시대를 BC 627년 정도로 잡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언제까지 하냐면 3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간다는 얘기는 표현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성이, 예루살렘은 성인데 성이 사로잡혀 갈 일은 없고, 예루살렘이 망해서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사로잡혀 가요?
어디로 사로잡혀 갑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로 사로잡혀 가죠. 그래 나라가 이제 망했다 그 말이 망하는. 이게 예레미야까지가 이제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조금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 아니라 나라가 아예 망해버려 가지고 없어져서 70년 동안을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예루살렘이 망해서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때가 BC 유다 나라가 망한 때가 587년이에요. 그러니까 요시야 임금 13년 BC 627년부터 BC 587년 나라가 망하기까지 예레미야가 활동을 했으니까 그 활동 기간이 한 40여 년간 정도 됩니다. 이 40여 년 왕 이 기간 동안 예레미야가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 기간에 왕이 몇 명이나 다 통치를 하느냐? 5명이 통치해요. 그 5명이 통치하는 중에 오늘 이 예레미야를 소개하는 1장에서 보면은 1장, 2장, 1장 1절, 2절, 3절에 보면 3명의 임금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럼 2명은 어디 갔냐? 여기에 2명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두 사람의 이름은 뺐습니다. 왜냐하면 이들 중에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17번째 왕은 3개월 통치하고 끝나요. 그리고 이제 또 19번째 왕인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사람도 100일간 3개월 10일 왕을 100일 정도 하고 끌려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그 왕의 이름은 그냥 넣지를 않고 두 사람은 빼고 왕을 한 것도 아닌 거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빼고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예레미야는 이런 배경이 있고, 그러니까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웠고 혼란한 시대에 이 예레미야가 활동을 했다는 것을 좀 알 수가 있겠죠. 물론 요시야 시대에는 나라가 좀 개혁이 되어지고 종교적으로 개혁을 하고 좀 나라가 뭐가 되는 것 같았는데 요시야라고는 왕이 갑자기 죽어요. 빨리 죽습니다. 젊은 사람이었는데 개혁을 하다가 애굽이 쳐들어가요. 쳐들어 공격을 그 바벨론과 싸우려고 이 공격을 하려고 그러는데 무리하게 이 요시야가 애굽을 막아요. 이제 애굽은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이스라엘을 거쳐서 바벨론을 치려고 이래 그 전쟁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통과를 하려고 그래요. 내가 니네 나라를 좀 거쳐서 바벨론 치러 가야겠다 그랬는데 요시야가 무리하게 그 애굽을 가지 못하게 막아서 가지고 애굽하고 전쟁을 해요.
그러는 상황 속에서 애굽의 전쟁에 깨미 안 되죠. 그죠? 애굽하고 큰 나라하고 전쟁에서 거기서 갑자기 전쟁에서 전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시야가 왕으로 있다가 개혁을 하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개혁이 물거품으로 돼버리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가 왕이 되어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젊었을 때 죽으니까 아들은 당연히 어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그 여호아스가 왕이 되는데 3개월 하다가 그냥 애굽에 끌려가게 되고, 그러는 바람에 이제 이러한 어려운 시기들이, 혼란한 시기들이 있었다. 예레미야가 활동을 시작한 때는 요시야의 개혁이 좀 거의 마무리되어져 가는 그런 상황인데, 그 요시야의 임금을 끝으로 나머지 임금은 다 악한 왕들이에요. 그래서 나라가 바르게 서지 못하는 그런 혼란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고, 예레미야는 결국 나라가 망하는 때까지 활동을 해요. 그래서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잡혀갈 때 예레미야도 잡혀가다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다시 풀어내게 하셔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이 예레미야서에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주신 말씀이 뭐냐면, 바벨론이라고는 나라에 유다 나라, 너네 나라가 항복을 해라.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는데, 항복을 하면 포로가 되겠죠. 잡혀가지만 내가 70년이 차면 너희들을 다시 해방시켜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지금 전쟁을 해야 돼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그래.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서 일본에게 항복하라고 그래요. 나중에 내가 70년 지나면 다시 니네 나라를 해방시키겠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항복하겠습니까? 일본하고 싸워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싸워야죠. 나라를 지켜야죠. 그죠? 죽기 살기로 목숨 내고 싸워서 나라를 지켜야, 그게 나라를 위한 일 아닙니까? 똑같은 분위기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백성들, 왕으로부터 지도자들, 백성들에게까지 예레미야를 전부 뭐라고 할까요?
예레미야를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다 반대하는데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항복하라는 거예요. 항복. 항복하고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말을 듣겠습니까? 이건 매국노다, 매국노. 무슨 파 같아요? 친일파라고 오면 안 되죠. 우리나라야 친일파지만 친바벨론파라고 하겠죠. 친바벨론파. 이건 저거 뭔가 먹어가지고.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 40년간 정도 활동을 하는데 너무 고통을 당해요. 참 우리가 참 많이 생각해야 될 것들이 그런 부분들이에요. 이런 역사를 통해서 이게 다 예언서나 역사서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하나하나 배워야 돼요. 뭘 배워야 되냐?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1000명의 사람들이 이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게 만만한 것이 아니에요. 왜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세상과 거스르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세상과 반대되게 사는 것이 대부분이란 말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면서 뭐라고 그래? 세상에서 잘 살게만 해달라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걸 말이 안 되는 것을 기도하고 있고 말이 안 되는 것을 소원하고 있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버리면 하나님은 세상을 따라가지 말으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세상 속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니 이게 무슨 신앙생활이 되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성경에 수없이 나오는 얘기인데도 오늘날 성경을 읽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그대로 가려고 한단 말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자, 이런 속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 다 못 하겠습니다. 날마다 뭐 해요? 울고 살아요, 울고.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슬퍼서 우는 감정적인 눈물이 아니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힘들어서 그런 눈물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종은 어떻게 해요? 그 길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생이 실패하느냐? 괴롭고 편한 것으로 실패와 성공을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근데 또 여기서 우리는 뭘로 쉽게 넘어가냐? 믿음을 가지면 평안하게 살아야 된대. 참 얼마나 모든 것이 잘못되고 삐뚤어져 있고 성경과는 너무 다른 내 생각, 세상적인 이런 생각에 치우쳐서 믿음 생활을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 기도가 늘 평안하게 해주십시오. 오직이나 그렇게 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평안을 구별해서 말씀해줘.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한 뭐라고 그러? 참 평안이다. 우리가 그런 걸 구별할 줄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의 본성은 뭐예요? 참 평안이고 뭐고 소용없이 뭐가 좋아요? 평안한 평안만 좋아. 그러니까 말씀이 안 돌아. 말씀을 다 뒤로 제껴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고 싶은 거예요, 신앙생활이. 그러면 뭐가 안 되냐? 사람이 안 바뀌어요, 사람이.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바꿔내는 게 목적이에요. 평안하게 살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럼 우리는 맨날 그렇게 하나님 손에서 힘만 드냐? 잠시요. 우리는 영원을 보고 살잖아요. 이 땅에서는요, 훈련하는 거예요, 훈련. 나 이거 훈련 못 얻었다 그러면 그만 다녀야 돼. 하나님 나 괜히 나 불렀는가 봐요. 나 아닌 게 봐요. 근데 그만 다닐 수도 없죠. 내가 오고 싶어서 왔나? 하나님이 은혜로 끌었지. 이런 말을 하면 굉장히 부담되죠. 어디 평안한 말하게 하는 교회 없나? 있어요, 많이. 이런 이제 배경을 가지고 예레미야서를 좀 보시면 역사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배우자 그 말입니다. 무엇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냐? 그냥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뭐냐, 이걸 붙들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제 그 말씀을 우리가 예레미야의 긴 책을 통해서 하나하나 또 들여다보겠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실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hil기야라고는 제사장, 이 아나돗이라고는 것은 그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15km 정도 떨어졌나요? 조금 떨어진 곳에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예레미야의 아버지가 hil기야인데 그 제사장이었다. 그리고 제사장. 요즘 말하자면 목회자 가정에서 부름 받은 거죠. 그죠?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그렇죠. <clears throat> 요시야는 16번째 왕이에요. 16번째 유다의. 근데 이 유다의 왕이 20명이에요. 20명. 유다는 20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끼어있는 왕이 있냐면 누구냐면은 여자 왕이 하나 있었어요. 그 여자 왕 이름 아세요?
여자왕 이름. 그게 누구냐면 북쪽 이스라엘 아합의 딸이요. 딸이 이제 딸하고 이제 친척관계, 그 사돈관계 맺어갖고 아합이 진짜 그 아합의 부인이 누구였죠? 왜 갑자기 그걸 물어봐갖고 긴장해요. 내 부인 이름도 왔다 갔다 하고 헷갈리나. 이세벨이죠. 아합의. 아주 악한 여자 아닙니까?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예요? 갈멜산에서 850명 바알 선지자하고 이겨서 싸워서 이긴 사람 있잖아요. 선지자. 엘리야죠. 엘리야. 그 여자와 그 아합, 그 북쪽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이 아합이라고 그러잖아요. 가장 우상 숭배를 많이 했고, 부인은 이방 여자야. 이방 여자를 데리고 와서 결혼해 살면서 바알이라고는 우상을 갖다가 하나님의 성전에까지 다 갖다 놓고 진짜 타락, 악하고 타락하고, 그 집안에서 나온 딸이 아달랴야. 가정을 그냥 보는 게 아니요. 그런 것도 잘 보는 거예요. 영향을 받고 살아요, 자식들이. 이 여자가 시집 올라가지고 자기 아들이 이제 <clears throat> 아하시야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갑자기 좀 일찍 죽어요. 죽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들이 죽었으니까 손주들이 어리잖아요. 손주들 어리지만 그래도 왕위를 이어가야죠. 그런데 이 엄마가, 이 아달랴가 내가 왕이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손주를 싹 죽여. 손주 이쁘죠? 근데 이 여자는 아주 이렇게 생겨 먹었어. 손주를 싹 죽여버리고 어디 보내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왕 되려고 싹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에요. 그때에 하나 손주를 몰래 빼내, 고모가 빼내가지고 숨겨서 갓난애기 때부터 빼내갖고 숨겨서 7년 동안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 왜냐하면 그 고모의 남편이 제사장이었거든. 그러니까 고모가 빼내갖고 고모부 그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 고모부 밑에다가 살짝 갖다가 성전 안에서 꿈에도 생각 못했죠, 아달랴가. 성전은 왕이라고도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곳이거든. 제사나 드리고 그럴 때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 몰래 7년 동안 키워. 그래갖고 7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이 요아스가 7살 때 왕이 돼요. 그 왕이 되려면 어떻게 해요? 아달랴를 제거해야죠, 여자를. 그래서 이제 제거하고 요아스가 왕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데, 이 아달랴라고는 여자, 이 여자는 다윗의 혈통이에요, 아니에요? 다윗의 혈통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북쪽 이스라엘은 다윗의 혈통이 아니요, 떨어져 나가서 따로 그들이 나라를 세운 것이고, 남쪽 유다는 다윗의 혈통이에요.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했냐면 다윗에게 내가 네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유다 나라의 이스라엘 백성의 그 대를 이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세울 것이다, 그렇게 약속했거든요. 그 약속대로 유다 나라는 다윗의 혈통에서 계속 왕이 돼요. 북쪽은 계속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왕이 이렇게 다 바뀌어, 집안이 다 바뀌어. 근데 이제 이 남쪽 유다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이 쭉 통치를 하는데, 그 중에 딱 하나 이 아달랴라는 여자가 다윗의 혈통을 끊어버리려고, 이게 사탄이에요, 사탄. 하나님의 대를 끊어버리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시죠. 그래서 계속 이어가게 하셔. 위기의 순간들이 있었지만 이어가게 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여자까지 하면 20명의 왕이 다스려요. 그 중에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제 2절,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이 요시야는 16번째 왕이에요. 예레미야에게 임해요. 그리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에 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은 마지막 왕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갔다. 그러면 예루살렘이 완전히 포로되어 망했다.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이야. 유다 나라의 마지막 왕이야. 그럼 몇 년 통치했어요? 여기 11년. 이런 걸 보면서 이런 감은 조금 잡으셔야 돼요. 11년 말까지 하다가 예루살렘이 사로잡혀갔다. 그러니까 11년까지 끝났겠죠, 왕이.
그 시기 한 40여 년 동안을 이제 예레미야가 활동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임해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내가 너를 엄마 뱃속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너 이미 다 예정했다. 그래서 선지자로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고 불러요, 예레미야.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반응을 어떻게 해요? 이사야와 다르죠. 이사야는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해서 가겠는가? 그랬더니 이사야가 저요 하고 손들었어요. 이사야는 내가 갈게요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예레미야는 슬픕니다. 하나님, 나는 어린아이라 못 갑니다. 이렇게 나와요. 나는 아이라 그렇게 해요. 이 아이라고 한 사람이 또 있어요. 하나님 부를 때 누구였죠? 나는 아이라 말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니네 형 데리고 가서 말 잘하는 형이게 누구죠? 모세예요, 모세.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아이라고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아이라는 건 뭔 말이에요? 나는 능력이 없고 나는 부족하고 그런 얘기죠. 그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런 능력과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다. 너는 아이라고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든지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능력이 아니라 뭘 하나님 원하셔요? 하라는 대로만 해. 참 많이 다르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능력으로 부른다고 생각을 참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요, 능력보다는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 이거 하라는 거예요, 이거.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불렀어요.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 되냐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라는 그것 그냥 따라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힘이 있다고 생각할수록 이거 안 해. 안 들어 말을. 교회 안에서도 왕왕 그럴 때가 많아요. 믿음 생활 잘하다가 뭔가 좀 내가 조금 교회 안에서 좀 하는 것 같고 힘 좀 쓰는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말을 잘 안 들어 먹으려고 그래요. 목사한테 대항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냥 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목사가 무슨 힘 있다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말만 전하는 것 뿐이지. 그래서 힘 있는 거 빼게 하시 하나님은 예레미야 나 아이라 못할 것 같아. 그런 말 하지 마. 그냥 아이가 더 좋아. 왜? 하라는 대로만 해. 그러면 또 우리는 기분이 되게 나빠. 내가 뭐 꼬봉요? 하라는 대로만 하게. 멍청이요? 바보요? 참 이건 참 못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말하기도 참 어려워. 목사가 이 얘기하면 기분 나빠갖고 목사면 다요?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참 갈수록 힘들어요. 목회가. 어른들이 얘기한, 어른 선배 목사님들이 얘기한 게 너무 맞는 거야. 너무 맞는 거야. 옛날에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 우리 김진기 목사님 지난번에 차 한잔하면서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목회할 때 그랬대요. 젊었을 때, 자기 젊었을 때. 그래서 중직자들은 20분 전에 다 나와서 기도하고 다 준비해라. 예배를 그렇게 해야지. 그냥 시간 딱 재서 그냥 그렇게 막 뭐 혼내고 혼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느 날 장로님, 수석 장로님이라나 장로님이 10분 전에 나와가 늦게 나왔다냐. 늦게 예배 다 시작하는데 나와가 안 오더래 막. 근데 목사님이 그때 젊을 때니까 성질이 어떻게 나는지 막 속에서 막 강대상에서 본 게 그 장로님이 안 온 거예요. 막 속이 부글부글 끓어갖고 문 잠궈야 막 그랬대. 막 예배 시간 이제 다 돼서 이제 거의 예배 시간 딱 되니까 예배 다 딱 되니까 문 잠궈라고. 아유, 다 우리 김진기 목사님이 그래 젊었을 때는 그랬나 보네. 그렇게 안 보이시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교인들이 못 잠그는 거예요. 장로님 안 왔는데 장로님 안 와서 문 잠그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강대상에서 자기가 내려가고 문을 딱 잠궜대야. 그럼 문을 딱 잠그는데 그 장로님이 문을 꾸려갖고 탁 열더래. 장로님 늦었으니까 들어오지 말고 밖에서 예배 드리고 문 딱 잠궜대. <laughs> 근데 그 장로님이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그 얘기를 제가 들으면 오늘 그렇게 하면, 오늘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서 그 목사님, 참 목사님 그런 얘기. 목사님 시대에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날 겁니다. 뒤집어질 겁니다. 목사님이 쫓겨나든 누가 나가든. 그런 예화는 주기철 목사님 예화에 나오거든요. 김구 선생이 스승이에요. 스승 주기철 목사님. 맞죠? 김구 선생님 맞은가요? 제가 조금 헷갈리네. 누군가 김구요 누구요? 그 주기철 목사님의 스승 장로님이었는데 그 교회에 그 장로님 늦었어요. 뭔 일이 있어서. 장로님이 딱 들어오는 거야. 예배 시간 조금 늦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신발을 다 벗고 신발을 들고 들어오는데 장로님 거기 서서 예배 드리세요. 그래요. 그때 장로님 신발 들고 예배 끝날 때까지 서 있어. 끝나고 나서 잘못했다. 내가 장로로서. 그게 훌륭한 거예요.
근데 훌륭함이 너무 많이 이루어져. 왜? 힘들이 세죠. 힘이 안 빠지니까. 내 힘이 안 빠지니까. 오늘 예레미야에게 나는 아이요. 아이라고 말하지 말고 내가 말하면 가서 전하고 가라고 하면 가. 이게 하나님의 종이야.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종다운 종의 모습으로 훌륭해지는 그런 신앙인들이 저도 되고 여러분도 될 수 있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일 이제 본문은 하도록 하죠. 서론만 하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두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예레미야를 부르십니다. 예레미야가 그 현실을 너무 잘 알기에 하나님 나를 부른 것이 너무 슬픕니다. 나는 아이라 이런 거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이라고 하지 말고 내가 네게 명하면 무엇이든지 가고 무엇을 말하든지 하라. 하나님, 부름받은 하나님의 종의 모습으로 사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